이어서 삼 부 설명을 드릴 건데, 이제 이번 시간에는 삼 부와 사 부를 이제 이어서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부와 이 부는 다소 좀 이론적인 내용들이 좀 있어서 약간 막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어나는 이제 그런 이제 인권, 노인 인권, 어, 이제 그 실천 사례 이런 것도 좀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좀 이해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우리나라의 그 노인복지 시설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노인복지 시설 종류를 좀 보시면은 이렇게 많아요. 그 노인 주거복지 시설, 이거 뭐냐면 흔히 그 양로원, 예, 양로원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노인 의료복지 시설은 뭐냐? 이건 이제 요양원, 요양원을 생각하시면 되고요. 노인 여가복지 시설은 뭐냐? 노인복지관, 경로당, 노인교실, 예, 이렇게 되고요. 재가 노인복지시설은 방문요양, 어, 주간보호, 단기보호, 뭐 이런 것들입니다. 방문 목욕. 그리고 이제 요양원과 이쪽 이제 그 이쪽 재가 노인 쪽, 이쪽이 바로 노인장기 요양보험 제도에 예, 관련되는 그런 시설들이죠. 그리고 노인보호 전문기관, 노인 일자리 기관, 학대 피해 노인 전용 쉼터, 그리고 이제 장기 요양기관, 뭐 이렇게 이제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다 설명드리기는 좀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어, 이번 시간에 이제 그 노인 요양원, 노인 요양원과 그리고 이제 복지관, 노인복지관에서의 사례를 좀 가지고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그 노인 요양원에서 이제 발생되는 문제인데, 신속한 응급처치를 받지 못하는 노인. 그래서 이 사례는 뭐냐면, 그 이제 목욕을 받고 있던 어르신이 요양보호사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으니까 본인이 좀 이제 알아서 일어나려고 하시다가 다쳤어요. 손목을 다쳤습니다. 근데도 그냥 어, 그 종사자가 그냥 무시하고 조치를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일부러 안 했는지 몰라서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잘못된 거거든요. 예? 어르신이 서비스 받으려고 기관에 갔는데 정당한 서비스를 못 받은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자, 이 자체가 노인 인권 관점에서 잘못된 것입니다. 또 보겠습니다. 이게 아주 좀 심각한 것들인데요. 노인 요양시설에서 그 기저귀를 차고 계신 어르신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분들이 이제 치매가 있으신 경우는 좀 조금 솔직히 몰라요. 예, 치매가 있다 보니까 그분의 예, 머릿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잘 모르는데, 그 하반신만 이렇게 이제 좀 마비인 경우, 척추 기능 손상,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정신이 명료하시거든요. 근데 무시하고 그냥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예, 하는 곳에서 기저귀 교체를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가림막도 없이, 심지어는 냄새가 나니까 환기를 시키겠다고 아예 그냥 문을 열어놓고서 기저귀 교체를 해보는 겁니다. 이건 아주 심각한 인권 유린입니다. 진짜로. 예. 그래서 이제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그 가끔 조사를 왔을 때는 이런 것들을 아주 철저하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르신들도 이런 내용도 알고 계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사례 보겠습니다. 또 이런 분들 계십니다. 그 요양원 중에서도 종교기관에서 운영하는 요양원, 특히 이제 기독교 쪽이 좀 이런 게 많아요. 뭐냐면 당초 그 종교가 없는데, 예, 기독교 신앙이 없는데 그냥 억지로 어르신을 데려가는 거죠. 종교활동을 시키는 거죠. 자, 이 경우도 예, 인권 침해입니다. 아주 뭐 흔하게 벌어지는 일들인데, 예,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뭐 이제 그 종교활동으로 어, 이렇게 이제 데려가신, 예, 종사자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뭐가 문제냐, 좋은 곳을 주겠다는데, 그거는 그분 입장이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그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종교 활동 하시는 분들 꽤 계실 거예요. 근데 종교는 강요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건 잘못된 겁니다. 또 보겠습니다. 치매 노인의 배회 욕설. 그러니까 <laughs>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인데 어르신이 치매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이제 뭐라고 그래도 잘 뭐 모르겠거니 하면서 아예 그냥 욕을 한 거예요. 그 어르신한테 욕을 해버린 겁니다. 이건 뭐 진짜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예. 진짜 이런 경우는 바로 진짜 법적으로 바, 바로 조치를 해야 되지 않겠나 그래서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뭐냐면 어르신한테 제대로 설명해 줘야 되는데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일방적으로 서비스를 변경시켜 버립니다. 할머니, 오늘은 오후에 물리치료 받으실 건데 왜 내려오셨어요? 오전에 목욕도 하셔야 돼요. 아, 그럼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그랬더니 뭐라고 말하는지, 지금 말씀드리잖아요. 이런 진짜 어이없는. 네.
참 그 가끔 저도 이제 뭐 요양원에서 원장도 해봤지만 참 교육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종사자들 교육이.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어르신들이 좀 이제 신체도 그렇고 정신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열악하니까 취약하니까 이렇게 무시하는 겁니다. 예. 다 잘못된 것들입니다. 자, 이 경우는 좀 이제 반대 케이스 같은데 가족이, 가족이 지나치게 예, 요구를 하고 감시하고 언어폭력을 하는 케이스. 그러니까 이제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요, 노인 인권도 있지만 종사자 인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종사자들도 그 인권 침해가 인권 침해를 당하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특히 어르신들이 실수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요양원이 됐건 아니면 뭐 복지관이 됐건 어차피 이러한 시설들은 노인들을 위한 시설 아니냐. 그러니 거기서 일하는 종사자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므로 내가 그냥 말 막 시켜도 돼. 예? 막 대해도 돼. 라고 착각하시는 참 답답하시는 어르신들 계십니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건 또, 또 다른 법으로 인해서 처벌받게 됩니다. 예, 과태료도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호 이해, 상호 존중, 이게 인권이지 어느 한편에 예, 편만 드는 것이 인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보호자가 실수를 한 것이죠. 종사자들에게. 자, 또 다른 케이스 보겠습니다. 외출 외박을 또 예, 못하게 하는 것들, 예, 절대 안 됩니다. 아니, 무슨 뭐 저기 교도소에 갇혔습니까? 예, 어르신들을 어떻게 외출 외박 못하게 합니까? 정당한 사유가 없이 안 됩니다. 또 보겠습니다. 요양원의 부당 강박에 의한 인권 침해. 이게 뭔가 봤더니 비슷해요. 그러니까 외박을 원했는데 그 선택권을 존중해주지 않는 것입니다. 무시하는 것이죠. 또 비슷한데 의료조치를 예, 미흡하게, 그러니까 일일구 신고를 하지 않고 아예 한 시간 이상 방치를 했답니다. 이거는 인권 침해를 넘어서서 이건 직무유기고 어, 나중에 큰 처벌을 받게 되는 아주 심각한 예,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또 이제 노인 주거시설 부당한 퇴소 불허로 인한 인권 침해. 예, 그러니까 퇴소를 하겠다는데 안 시켜주는 것이죠. 그럼 이제 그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어, 어르신의 말을 다 듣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나 기본적으로는 어, 퇴소를 원한다면 퇴소시키는 게 맞습니다. 또 이것도 뭡니까? 재활치료를 방치한 사례.
그러니까 필요한 서비스를 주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인권, 예, 침해가 되는 것입니다. 학대를 하는 경우 말할 것도 없고, 또 계속 나오죠. 외출 예방, 부당한 처우 및 사실은폐 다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양원 쪽은 이 정도로 하고요. 그 노인복지관 쪽으로 이제 빨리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씨씨티비에 의한 사생활 침해도 이것도 사실은 인권 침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불가피하게 씨씨티비를 설치하셨다면 그 이제 뭡니까, 기록물을 어 일정 기간이 지나면 폐기 처분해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비밀 보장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직 지금 이제 요양원 쪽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좀 빨리 예, 화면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노인복지관에 해당되는 것인데요. 자, 개방된 공간에서의 회원가입 상담. 그러니까 원래 상담은 밀폐된 곳에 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 상담 내용을 듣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참 그 복지관들이 실수를 많이 합니다. 솔직히 이제 어, 노인복지관들 이 부분은 좀, 좀 제 생각인데, 아, 좀 이제 시정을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 회원가입 상담을 할 때 어떤 내용을 물어보게 되죠? 집 주소, 전화번호, 그러니까 민감한 개인정보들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 당연히 꺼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 정보를 물어볼 때는 아무래도 좀 개방된, 남들이 눈이 많은 그런 곳에서 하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어르신들이 이제 노인복지관도 좀 규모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처음 오시는 분들은 어리둥절 하셔가지고 어디에 뭐가 있고 뭘 어떻게 해야 되고 이를 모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좀 친절하게, 예? 안내를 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준다. 그러면 이것은 인권 침해라고까지는 아닌데 인권적인 측면에서는 바람직하지 않는, 예, 그런 모습이죠. 그럴 때 만약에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계시는 어르신을 발견했다. 그러면 직원들에게 좀 이렇게 잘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다그치고 혼내지 마시고, 지금 이 어르신이 지금 우왕좌왕하고, 예? 적응 못하고 계시는데 좀 잘 좀 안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부드럽게, 예? 직원들의, 직원들도 존중해 주시면서 그러면 좋지 않겠나, 예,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참 이런 경우가 좀 직원들 입장에서는 좀 난처하긴 해요. 뭐냐면 그 계속 프로그램에 예, 참여하고 싶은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탈락을 했어요. 뭐 추첨을 했건 뭘 했건 간에 탈락을 했어요. 그래서 수업을 계속 받고 싶다. 예, 이렇게 이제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직원이 죄송한데요, 어, 이미 마감됐습니다. 이렇게 딱딱하고 정말 어, 불친절하게 이렇게 대응하지 마시고 어떻게든 예, 유사한 과목이라든가 예, 이분이 수업을 듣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를 충족시켜 줄 수 있게끔 방법을 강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회원 탈퇴를 강요당하는 노인. 참 이런 경우가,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뭐냐면 그 직원이 임의대로 회원 탈퇴를 시키는 경우는 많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 그 같이 프로그램을 듣고 계신 어르신들이 어떤 특정 노인을 보고서 어르신을 보고 괴팍하다, 어? 물을 흐린다, 분위기를 흐트러뜨린다. 그러니 저 양반은 좀 탈퇴시켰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죄송하지만 예, 탈퇴하기 어렵습니다. 탈퇴시키기 어렵습니다. 그분도 어, 권리가 있거든요. 예, 프로그램에 참여할 권리가 있고. 그러므로 잘 말씀드려서 서로 간에 뭡니까? 부딪히지 않도록 조정을 하는 것이 그 종사자 직원의 의무지, 그냥 요구한다고 탈퇴시켜버리는 것은 직원들이 할 일이 아닙니다. 어르신들도 이런 것도 좀 알고 계실 필요가 있습니다. 좀 난감한 상황인 것은 알지만 하여튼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이런 것들이죠. 불친절한 상담. 그렇죠. 저도 이제 관장으로 있는 동안에 그 직원들이 이렇게 불친절한 모습을 봤을 때는 정말 일단은 화나고 가슴 아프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육을 잘못 시킨 이제 관장의 예, 탓이겠거니 한 생각도 들면서도 하여튼 그 직원의 의무죠. 예, 저 친절하게 좀 잘 안내를 하고 상담해 주는 것은 직원의 의무이기도 하고 또 사회복지사의 덕목입니다. 예, 이런 것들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문제가 있죠. 물론 이제 경우에 따라서 아주 좀 뭐랄까 괴팍하고 예? 좀 무리하게 예? 직원들을 좀 이렇게 다그치고 힘들게 하는 어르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참다 참다 터지는 예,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어, 직원들은 좀 잘 참아낼 필요가 있고, 또 어르신들도 아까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예, 노인 인권만 있는 게 아니다. 종사자 인권도 있다. 만약에 그 정도가 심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그게 이제 법적으로 갑니다. 문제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무작정 참여할 프로그램을 알려달라고 하는 경우. 그러니까 앞서 살펴봤던 이제 불친, 불친절한 이제 상담과 비슷한데, 이제 그 어르신들이 아무래도 좀 반응이 늦어요. 예? 반응이 늦어서 그 묻는 말에 바로바로 대답을 못할 때가 있는데 직원이 막 다그치는 거죠. 어, 바쁘니까. 어르신 바쁘니까 빨리빨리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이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자, 이제 이런 경우들 옳지 않다. 예, 갑자기 화면이 이상하게 나올 뜨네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봉사활동 가능한 시간을 물어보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어르신들 중에서도 이제 봉사활동을 하시는 이제 그런 분 같습니다. 그런데 그 봉사를 한다는 것은 참 좋은 것이고 권장할 만한 일인데, 뭐랄까, 그 봉사자에 대한 대우를 제대로 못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봉사활동이 가능한 시간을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봉사를 해라. 어처구니 없는 주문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예, 옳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르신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하는 것이죠. 또 보겠습니다. 갑자기 쓰러진 노인. 그러니까 제가 관장할 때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 복지관에서 이제 있다 보면은 그 기저질환 있으신 어르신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쓰러진 경우도 있고, 예, 어, 낙상하는 경우도 있고, 사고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정말 신속하게, 예, 신속 정확하게 조치를 해야 됩니다. 이걸 안 하면 아까 요양원 사례처럼, 예, 응급조치 안 한 것과 똑같은, 예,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신체활동이 제한적인 고령 노인의 문화적 욕구. 그러니까 나이가 이제 팔십이 넘어서 아무래도 이제 프로그램 중에서도 좀 이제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유, 어르신은 나이가 많아서 못해요 라고 하면 서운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렇게 말하기보다는 어쨌거나 이제 나이가 있으셔도 뭔가를 하고 싶어 하시니까 그런 욕구를 잘 들어주고 반영을 하고 또 필요하면 설득도 하고 또 안내도 잘 해주고 해서 어떤 형태로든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노인복지 분야 종사자 인권인데 이 부분은 제가 그냥 내용이 많지 않아서 그냥 잘랐습니다. 자, 이제 간단합니다.
자, 사회복지 현장에서 결국 이제 어르신들을, 어르신들에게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회복지사들, 그리고 또 이제 뭐 영양사, 조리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또 뭐 운전원, 기타 등등 이런 종사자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결국 어르신들이 예, 복지시설에 와서, 복지관에 와서 서비스를 잘 받고 만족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친절하고 어, 그리고 이제 노인 입장에서 늘 생각하는 그런 게 몸이 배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간혹 이제 그런 소양이 부족한 종사자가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또는 교육이 부족해서 몰라서 실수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복지관 같은 곳에서는 그 직원만 있는 게 아니라 사회복무요원도 있단 말이에요. 또는 이제 자원봉사자도 있어요. 이분들은 그 복지관의 어떤 정책, 예, 복지관의 이제 그 복지관의 관장님이 당부했던, 예, 그런 말들이 이렇게 이제 잘 속속들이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 상황에 어, 이제 복지관을 이용하시는 어르신들이 좀 화가 나고 실망스러운 상황에서 그냥 곧바로 종사자들에게 욕을 한다든지 삿대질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뭐 어떤 그 신체 언어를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무시하는 행동이라든가 그러니까 모욕적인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보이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걸 당하는, 예, 종사자는 어떨까요, 입장이? 그러니까 직원이니까 감수해야 되는 몫일까요? 과거에는, 과거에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도 마땅히 하소연할 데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은 아닙니다. 요즘은 그 뭡니까? 여러 가지 법들이 많이 만들어져 가지고 아무리 어르신이라 하더라도 종사자들에게 인격 모독을 한다든지 잘못된 행동을 한다든지 수치심을 준다든지 모욕감을 준다든지 그런 말과 행동을 하게 되면 법적으로 예, 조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과태를 물을 수도 있고요. 심지어는 법적인 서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인의 인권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종사자 인권, 그러니까 즉 말해서 상대방의 인권, 상대방을 존중하려는 그런 노력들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도 그런 부분들을 늘 예, 생각하시면서 예, 복지시설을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보십시오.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이 예, 인권적인 측면에서 보장을 받지 못하고 있다. 이 파란색이 받지 못하고 있다거든요. 보십시오. 보장을 받고 있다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보통 오히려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렇죠? 이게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사회복지시설의 종사는 종사자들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험하지 못하는 표현이 빨간, 빨, 파란색 쪽. 예. 이 중에서 이제 우리는 노인복지시설 이쪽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이 인권 보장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어르신들도 알고 계셔야 돼요. 이제 뭐 이렇게 복지관 쪽이 아니라 노인 요양시설 같은 경우에 간혹 그 입소 어르신이, 남자 어르신이 요양보호사들에게 성희롱, 예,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종사자만 뭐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인권 침해 해소 방식이 뭐가 있는지 물어봤더니 거의 그냥 그 어떻습니까? 뭐 공식적인 절차도 있지만 그냥 그냥 무턱대고 참는 경우들도 꽤 많습니다. 예. 그러니까 시설 종사자들도 상당히 고충을 겪고 있구나 라는 것들도 아실 필요가 있다. 예. 지금 지표들이 그런 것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권리가 충돌할 때, 그러니까 노인 예, 권리가 있을 것이고 또 종사자 권리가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다 예, 이쪽도 소중하고 저쪽도 다 소중하고 모두가 다 소중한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인권은 특별히 노인이라고 해서 더 존중해 줘야 되고 그런 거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노인분들이 아무래도 좀 신체적, 정신적으로 좀 취약하니까 좀 더 보호가 필요하기 때문에 신경을 더 써야 된다. 예, 이런 관점인 것이지 노인이건 젊은 사람이건 모두에게 인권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충돌이 됐을 경우에 잘 조정하고 예, 중재를 해야 됩니다. 결국 이제 민주적 요구를 반영하면서 약자의 권리를 우선할 필요가 있겠고 나의 권리를 위해서 타인의 권리를 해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이고 헌법, 사법부, 국가인권위원회 판단과 그 기준을 근거로 예, 조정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충돌이 생기지 않으려면 결국에 어르신도 그렇고 종사자도 그렇고 젊은 사람들도 그렇고 인권이 무엇인지, 예, 인권의 중요성, 필요성 이런 것들을 예, 자주 듣고 또 자기 성찰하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들의 권리를 알고 행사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권리가 됩니다. 인권에 기초한 실천은 새로운 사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기존과 다르게 생각하는 법, 즉 사고의 전환을 요구하는 것이다 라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간단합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답이 나옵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행동하시면 예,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게 바로 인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인권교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